거의 충격적인가?
근데 너무 많아. 이거 그냥 리코타 같은데 이게?
엄청 짠데? 이건 치즈예요, 치즈. 조지아 도착. 추워요. 어우, 추워. 최저기호가 8도인가라고 들었어요. 12시니까 내일 아침까지 공항에서 시간을 녹여야 해요. 일단 그 조지아 저기서 번호 뽑으려 했는데 못 뽑았어요. 작동을 안 하네. 그래서 제가 지금 70달러가 있어서 70달러 먼저 환전하고 심카드를 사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돈 70만원 환전해서 한 10만원 정도를 받았어요. 10만원. 유심도 샀는데 60리라 60겔짜리 limit 넘는 게 있는데 이게 한 달이래요. 3만원 정도예요. 가격이 60리라면. 비싸네. 마틴? 여기서 샀어요. 여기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이거랑 이거 이렇게 받아갖고 알아서 교체하면 되나봐요. 원래 나가서 살라 했는데 나가서 사는 게 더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작동이 될 것 같아요. 공항에 카페가 있는데 열려 있어서 커피랑 물 하나 시켰습니다. 두 개에서 11,000원입니다. 엄청 비싸네. 물가 감당이 안 된다 이러면. 뭐 공항이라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오늘 저녁 버티는 각오로 생각하고 있어야죠. 공항은 되게 작아요. 잘 있어 보겠습니다. 지금 5시 43분이고요. 아, 비행기에서 내리고 지금 일단 5시간 있었네요. 그리고 추워요. 지금 9도예요, 9도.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가 달러가 뽑히는 나라다 보니까 ATM에서 여기서 달러를 뽑아놔야 해요. 제가 알기로는 조지아 뱅크가 몇백 달러를 뽑든 1달러 수수료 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뽑아야 돼. 일단 조금 더 시간을 버텨볼게요. 아직 5시 46분이니까.
아, 미치겠네. 일단 지금 시간이 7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버스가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알기로 7시가 첫 차인가. 근데 이렇게 있으니 버스가 이쪽. 야호. 근데 이거 카드가 찍히냐가 문제인데 이게 트래블 로그 카드는 찍힌다는 말이 있거든요. 또 이거 그냥 열로 타면 되는 건가? 된 거야? 어렵다 어려워. 한 5분 앉아 있었고 이제 출발해. 이거 근데 기사님이 안 계셔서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안 찍어도 모를 것 같아요. 이제 돈이 나갔으니까 내릴 때는 안 찍어도 되겠지. 어떤 분이 내릴 때 찍었다가 돈이 두 번 나갔다 그랬거든요. 버스는 cash는 안 되고 카드만 된대요. 일단 제가 봐두던 숙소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건물이 다르네. 유럽이에요, 유럽. 아, 이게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있던 도시에서 오다 보니까 무단횡단을 막 하기도 그렇고 빵빵 거리지도 않고. 이게 근데 어디로 나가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확실히 도시 쪽에 오다 보니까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 직장인들이. 동남아나 인도나 이런 데는 보통 거의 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냥 여기도 담배가 좀 자유롭나 봐요. 그냥 여기서 펴버리네, 담배를. 와, 던킹도넛이다, 던킹도넛. 크리스피 도넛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맛있겠다. <laughs> 근데 확실히 이게 달라지니까 또 기분이 새롭긴 하네요. 그리고 이 동네도 개들이 많습니다. 들개들이 많은데 정부에서 귀에다가 마크를 한다고 들었어요. 들개들로 인한 사고도 많이 일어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개들 조심하라고 합니다. 여긴데? 방금 갔던 곳이 호스트가 없어요. 여기가 제가 예약한 호스텔입니다.
침대에는 지금 2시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요. 여기 공용 공간 여기 있을 수 있다고. 체크인 시간 전까지 공용 공간에서 자다가 체크인 시간 됐을 때 깨워줘서 그대로 침대에서 기절했어요. 그러고 지금 마트 가서 음식 해 먹을 거 사려고 합니다. 여기가 외식이 좀 비싸다 해서 주방이 있길래 거기서 음식 해 먹으려고. 지금 마트 왔어요. 마트 엄청 커. 파스타 소스를 찾았습니다. 야호, 야호. 쌀도 다 소분해서 파네요. 삼겹살 한 줄, 쌀 900g, 파스타 면 하나, 토마토 소스 큰 거 하나, 양파 3개 사서 38리아 나왔거든요. 그러면 2만원 나왔네, 2만원. 이거는 삼겹살에 토마토 소스 먹었고, 이건 미소 된장국. 트빌리시입니다. 오늘은 실루 커플님도 조지아에 오셨고, 그래서 오늘 같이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만나서 밥 먹기로 했고요. 골동품 가게 시장? 그런데 좀 둘러보다가 저녁엔 비 온다 해서 숙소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내일은 그분들이랑 같이 여기 숙소를 일주일 구해서 같이 밥 해 먹고 한 일주일 정도 같이 지낼 예정입니다. 만났습니다. 이건 치킨 텐더인가?
너무 많다. 이거 그냥 리코타 같은데 이게?
한 그릇당 100g씩 담아서 한 2,000원, 1,000원씩 하는 것 같아요. 조지아 김치. 엄청 짠데? 지금 조지아의 어머니의 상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 상의 의미가 적에게는 칼로 응대하고 친구에게는 와인을 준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하네요. 이게 와인이고 이 칼입니다. 약간 은혜는 10배로 원수는 100배로 그런 느낌인가. 여기가 골동품 가게 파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거 와인 많이 마셔봤어요?
나? 나 많이 마셔보긴 해도 뭐 맛을 잘 몰라.
와, 차봐. 그냥 일자로 쭉 나오면 끝이네요. 뭐 별게 없어요. 아까 어머니상 보러 갔다가 외국인 친구 두 분을 만났는데 이제 이 친구가 한국말 할 줄 알아서 한국말로 대화를 하고 싶다 해서 대화를 좀 하다가 뭐 먹으러 가는데 만났어요. 그래서 그 dumpling 만두 여기서 유명한 거 먹으러 간다고 같이 갈 거냐고 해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음.
It's traditional salad.
아, 레몬인지 레몬.
와인 시켰습니다. 한 컵에 5리알이면 2,500원이에요.
어, 그래도 조지아 첫 와인이야.
Recommended it's beer.
아, How is it?
2,500원짜리.
Huh?
How is it?
Great. Well, Yeah.
Oh, can I? Thank you.
Sure. Not bad.
조지아 샐러드랍니다. 이거 이름이 뭐라 했죠? 파주카?
킨칼리.
낀깔. 만두입니다. 조지아 만두.
And then white drink.
짜.
짜? MS 만두.
As I said, every culture has its own.
I like the coriander.
만두인데 고수가 살짝 들어가 있네.
It's not that thick.
Mm.
It's pretty thin.
이건 치즈예요, 치즈.
Угу. И травы. Угу.
지금 숙소 들어왔고 이제 쉬려고 합니다.